오랜만에 날씨가 좋았다. 오늘의 아침 메뉴다. 이 음식은 움마라는 남인도 음식이다. 와이프는 vegetarian 샌드위치. 냄새가 이상했지만 불행히도 나는 모든 음식을 잘 먹는다.
Okay, you exchange.
멀리 히말라야 산맥이 보인다. 날씨가 다시 좋지 않다.
Ah, I know you recorded like this, right?
우리는 바그도그라 공항에 도착했다. 이곳은 처음 와이프를 직접 만난 장소이다. 그 당시 와이프는 나를 발견하고 입구 쪽으로 왔다. 공항에서 벗어나자마자 한 사람이 계속해서 택시를 외쳤다.
त्यहाँनिर उयो गर्ने नि त।
자꾸 나에게 와서 택시를 안 타냐는 말에 짜증을 냈다.
मेरोबाट internet.
그리고 나서 우버 앱으로 택시비를 확인하고 있는데 또 그 사람이 다가왔다. 근데 그 형님은 사실 착한 분이었다. 왜냐면 그분은 택시비를 우버앱보다 1000루피나 싸게 불렀기 때문이다. 나는 비아 식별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
कतानिर हुन्छ?
우리 편이었는데 말이다. 사랑합니다, 기사님.
इन्ट्रेस्ट बेसी काट्छ।
다시 택시를 타고 약 3시간을 가야 한다.
अहिले हेर्नु न, हामीले
델리에 이틀 머물고 여기에 오니
पार्छ।
확실히 시골 느낌이 난다.
अगाडि एकछिन 5 मिनट क्याब एकछिन म।
여러분들은 잘 구분되지 않겠지만
있어요. 저기 오이꽃 fell down.
실리구리에 도착했다. 아내와 함께 제주도에 갔을 때 아내는 내게 고향에 온 느낌이라고 말한 적이 있었다.
Kind of. 그때는 이해가 되지 않았다. 그런데 이곳을 지나면서 갑자기 그날 아내가 왜 그렇게 얘기를 했는지 이해할 수 있었다. 넓게 펼쳐진 저곳은 모두 차밭이다. 중간중간에 나무는 그늘을 만들기 위해 일부러 심어 놓은 거라 한다. How's feeling now?
Nice. Happy.
<laughs> You know what is this? Really feel like came home?
Yes. I'm happy. What about you?
Unhappy.
<laughs> Where?
이제 다즐링으로 올라가는 길로 들어섰다. 와. 오르막길 중간중간에 식당들이 있다. 와이프가 이 지역은 로힌이라고 한다. 이 구역의 식당들은 휴게소와 같다. 택시 기사들과 손님들은 여기서 밥을 먹고 휴식을 취하고 세차도 한다. 왜냐하면 다즐링까지 거리가 멀기 때문이다. 아내의 얼굴이 편안해 보이지 않는다.
Record outside.
안개가 장난이 아니다. 지금 봐도 기사님들 정말 대단하다. 정말 귀신이 나올 것만 같다. How's you feeling now?
Don't ask me, I'm nervous.
What?
Nervous.
Nervous?
Nervous.
Really been a long time.
Yeah. So nervous. Wow.
뭐라고?
와.
뭐라고?
무서워요.
뭐가?
집에.
왜?
Just 무서워요. 피곤해요.
Return back home.
어?
Return back home.
I want to take bus really 빨리.
Call mama.
No? Say what?
I'm really tired, so don't touch yourself. <laughs>
<laughs>
There is a hotel? That is hotel?
House.
House?
Oh, your son also has really pretty, pretty big, big house building, okay?
또 까분다. 조금만 시간만 주면 이렇게 까분다.
A, B, C, B, D, B, E, B, F.
사실 와이프는 작년에 집에서 도망을 쳤다. 그리고 혼자 한국으로 왔다. 나랑 살기 위해. 도망친 후 1년 만에 돌아온 고향이기에 마음이 불안하다. 우리도 로히니에 위치한 한 식당에 들어갔다. 이 시골 마을까지 한국 라면이 들어와 있다. 나는 밥을 시키고 아내는 모모를 시켰다. 마자는 망고 주스인데 완전 맛있다. 모모는 한국의 만두와 같다. 오랜만에 고향 음식을 본 아내. 찐 행복한 모습이다.
Delicious.
Your tongue, native tongue taste, right?
Yeah, native tongue. Yeah.
<laughs>
See, momo is totally taste is totally different from mandu, right?
Yeah. 오랜만에 아내가 고향 음식을 먹는 모습을 보니 미묘한 감정이 교차한다. 잘 먹어줘서 고마울 뿐이다. 저기만 넘어가면 거진다 도착이다. 디젤 기차다. 사실 다즐링은 토이 기차가 더 유명하다. 다즐링에 도착했다. 시내에서 허리띠, 양말, 환전 등을 하려 했지만 장모님께서 벌써 택시를 대기시켜 놓으셨다. 와이프 집은 다즐링 시내에서 택시로 20분 정도 더 내려가야 한다.
와이프 집으로 가는 길이다. 이 길에서는 클락션을 누를 수밖에 없다. 와이프가 많이 긴장한 것 같다. 사실 내가 더 쫄리는데 말이다. 그 와중에도 길도 무섭다. 여기가 그 유명한 다즐링 차밭이다. 택시에서 내리고 어르신들과 인사를 나눈 뒤 본격적인 결혼식 행사가 시작되었다. Thank you. 여기서부터는 현지인 폰으로 촬영되어 화질과 카메라 moving이 좋지 않은 점 양해 바란다. 우리 앞에 서 있는 처자는 나의 처제이다. 우리는 먼저 이 관문을 통과해야 한다. 먼저 처제는 나에게 어느 정도 돈을 요구한다. 그때 내가 만족스러운 돈을 주지 않으면 처제는 우리를 집으로 들여보내주지 않는다.
That's the tradition and the ritual we follow in most of the weddings over here. So that's necessary and compulsory charge as well.
처제는 5만원 정도의 돈을 요구했지만 그때 우리는 환전을 하지 못하고 바로 내려오는 바람에 일단 가지고 있는 한국 돈 2만원을 주고 나중에 환전을 하고 요구한 3,000루피를 전해주었다.
Change गर्दा हुन्छ त। Thank you सबै थपडी मारिदिनु।
극적으로 협상이 타결된 순간이다.
처제가 들고 온 음식을 먼저 먹으라고 했다. 이때였다. 이때 완전 체했었다. 엄청난 긴장 속에 음식을 먹고 심하게 체한 것이다.
तपाईँहरूको पनि खिचिदिन्छ हल्का होइन।
느껴지는가 엄청난 중압감이. 곧 무슨 일이 일어날 듯한 이 분위기.
भिडियो गरिदिएको।
그리고 저 우산의 정체는 무엇인지. 그랬다. 이봐라, 이럴 줄 알았다. 쌀을 던진다. 나는 정면에서 봤다. 장모님이 제일 세게 던지는 걸 내한테. 카메라, 폰, 모든 배터리가 방전되어 집안에서 했던 식은 촬영하지 못했다. 이 방은 장인어른께서 우리를 위해 직접 만드신 방이다. 아직 등이 설치되어 있지 않았다. 아내는 동생과 동생 친구들에게 사로지니 시장에서 산 목걸이를 선물로 주었다. 목걸이가 심하게 엉켜 있었다. 결국 장모님이 나섰다. 대충 왜 선물을 이따구로 보관해 왔냐고 뭐라 하는 것 같았다. 한국에서 온 언니의 물건들이 다 궁금한 순수한 소녀들이다. 결국 장모님이 풀어냈다. 서로 어떤 디자인을 할 것인지 싸운다.
She choose first.
जितको
यो खोल्नु न।
म त ट्याक्समा लगाइदिन्छु नि फेरि।
तपाईँलाई यो चाहिँ सी।
시장에서 산 값싼 선물에도 기뻐하는 모습이 너무 이뻤다.
How is mine?
Amazing.
छ्या, सबैलाई छ्या। कसैको मन परेन मलाई, कसैको मन परेन।
यहाँ हेर्नु। ए, कस्तो दामी छ। यता हेर्नुहोस् ल, हेर्नुहोस् त।
कसैको मन परेन। तिमीहरूलाई मैले के भन्छ नराम्रो नराम्रो कलर पो छानेर ल्याइदिएको त। दामी दामी थियो नि त्यहाँनिर, मैले नराम्रो नराम्रो छानेर ल्याइदिएको।
हेर हेर।
드디어 손님들이 가고 가족들의 선물 공개 시간이다.
यो सबै कोरियाको question.
Open, open. Open, now open. One plus one. One, one.
Yeah.
I know. I knew it earlier than I've thought. I knew it.
Inside no money. Sorry. <laughs> Don't search money.
कसैलाई purse gift गर्दाखेरि money Only 1 rupees, okay.
아, 예.
But no 80.
खोल्नु मम्मा। खोल्नु।
Where's mine?
बहिनी खोल खोल्नु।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चेनहरू सबै खोलेर हेर न।
Size is okay?
यो सबभन्दा ठुलो size.
Indian 8 numbers.
A little small.
A little small?
अँ।
Oh, really?
सबभन्दा ठुलो साइज।
Hey.
हुन्छ, खोलिन्छ होला यो।
Uncomfortable? Uncomfortable?
अनि first uncomfortable, but my dad said it will expand. ल बाबा। यो ममा।
वाह! अहिले त लाउनु
ल यो चाहिँ गिफ्ट ऱ्याप गर्नु पाइनँ ल, मैले लास्टमा किनेको। तपाईँलाई पनि चाहिन्छ है? होइन, my mom wants bag from Sarojini Market. यहाँ ल्याउनु, तपाईँलाई सरोजिनी मार्केटको ब्याग चाहिन्छ होइन? अर्को पालि किनिदिन्छु।
दुईवटा रहेछ है यस्तो।
हजुर, यस्तो यस्तो यसरी हातमा झुन्डाउँदा पनि हुन्छ।
Okay, bye. I go to my market.
अनि
장인어른은 2달간 잠을 못 잤다고 한다.
Sarojini market bag.
You have forgotten any something for me.
What?
밤에는 본업을, 낮에는 우리가 머물 방을 만든다고.
But yeah.
1년 만에 만난 와이프와 가족들의 하루는 이렇게 끝이 났다. 사실 한동안 서로 부둥켜 안고 눈물 바다를 예상했었다. 그러나 그러지 않았다.
Okay, bye bye. I go to market.
곧 다가올 이별이 있다는 걸 알고 있듯이.
तपाईँलाई ठुलो भन्नुभएको होइन? यो कलरको वालेट चाहिँ पाइनँ, त्यता निलो कलरको ल्याइदिएँ ल।